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흰 장갑의 마술사 필박입니다. 자, 이번 시간 자, 유리함수의 어떤 대칭성에 대해서 공부해 볼 텐데요. 결국 점근선 두 개, x는 얼마, y는 얼마, 이 직선이 만나서 생긴 이 점, 이 점을 바로 대칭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에는 그러니까 점근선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죠? 어. 어쨌든 함수 요놈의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가 일이다 그랬습니다. 어, 그래요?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첫 번째, 뭐 집어넣어 달라는 얘기니까 나중에 아, 영 집어넣게 되면 c분의 이비가 되겠네요. 그건 좀 나, 나중에 할까? 어, 나중에 합시다. c분의 이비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요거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 뜻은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일이요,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 얘기를 담고 있는 거예요. 됐습니까? 얘는 점대칭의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리함수는. 그러니까 정확하게 분수함수죠. 어쨌든, 어쨌든. 어, 그래서 여기 직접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분모가 영 되는 이엑스 플러스 씨가 영이란 얘기는 x가 마이너스 이분의 c란 얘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y는, 그죠? 예. x계수분의 x의 계수, 요게 이분의 a가 y는 얼마라는 점근선이 되는 겁니다. 근데 그놈이 지금 현재 요 나와 있죠? 얘가 마이너스 일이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다 됐네. c는 얼마? 이가 되고요. a는 얼마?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뭐, 요 다음에 이제 가볼까요? 예. 자, y좌표가 일이라고 했습니다. y축과 만나니까 영 집어넣으면 y좌표는 c분의 이비가 되는데 그놈이 일이다 라고 돼 있죠. 뭐 이제 노무죠? 예. c가 이니까 이분의 이비가 일이라는 것은 결국 b가 얼마라는 것입니까? 그렇죠. 일이라는 거가 되겠네요. 따라서 여기 있는 모든 놈을 다 더해달라. 그럼 정답은 얼마다? 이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음. 자, 함수, 아, 요런 놈의 그래프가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무슨 말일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일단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기본형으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어렵지 않으니까. 자, 기본형 있는데, 뭐, 일단 요러한 그래프가 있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음. 뭐, 요쪽으로 해도 관계는 없습니다. 요 놈은 지금 뭐냐면 점근선이 x는 영, y는 영이고요. 당연히 y는 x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물론 마이너스 x에 대해서도 대칭이다. 이런, 뭐 이것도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또 서비스로 얘는 기울기가 일이고 마이너스 일이죠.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뭐다? 구십 도다. 그런 것도 좀 알아두시면 좋아요. 어쨌든 점근선이 만났으니까 이게 바로 뭐죠? 대칭점이죠. 그 대칭점이 지금 어디에 있어요? 그렇죠. y는 x라는 요 직선의 위에 있죠. 즉 무슨 말이냐? 여기 있는 대칭점이 뭐냐면 점근선이 지금 현재 x는 팔이죠.
y는 k죠. 따라서 이 대칭점이 대칭점이라고 보면 팔 k인데 걔가 요거에 대해서 대칭이다? 요 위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입하라는 거예요, 제 말은. 됐습니까? 그 대입하면 끝나버렸네. k는 얼마죠? 네, 팔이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어, 함수 요거의 그래프가 a, b에 대하여 대칭이다. 아, 그리고 y는 x 플러스 c에 대해서 대칭일 때 아, a, b, c를 곱한 놈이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 그래요. 대칭이라고요? 좋아요. 그러면 점근선. 얘가 빵 되는 거, 분모가 빵 되는 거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x는 얼마? 그쵸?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고요. 자, y는 얼마일까요? 그죠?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가 돼서 얼마? 이가 됩니다. 그럼 a, b가 다 나온 거죠? 그럼 요 놈이 지금 현재 a가 되고요. b가 됩니다. 그러면 다시 그래프 요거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음, 뭐 하라고? 그죠? 대입하라고. 그래서 y는 x 플러스 c 여기에 바로 대칭점 요 놈을 집어넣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콤마 이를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별거 아니에요. 음. 그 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c가 되기 때문에 따라서 c는 얼마? 그렇죠. 넘어가면 되니까 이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별거 아니죠? 예, 그래서 우리가 a, b, c를 다 곱해주시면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b는 이, c는 이분의 오가 돼서 답은 얼마? 그렇죠. 마이너스 이분의 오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음. 자, 함수 요거의 그래프가 두 직선 요놈에 대해서 대칭일 때 그랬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혹시 또 이해가 안 되는 사람 위해서 간단하게 음. 자, 아무거나 하나 이제 기본형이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뭐 이것도 한번 해드렸는데 그 기본형이니까 얘는 뭐죠? y는 x에 대해서 대칭도 되지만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도 된다. 그 뜻은 결국 요놈과 요놈을 연립하면 요놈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만났으니까. 됐습니까? 그러니 얘와 얘를 연립을 하면 그게 바로 대칭점이다. 뭐 대칭점이니까 당연히 점근선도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y는 x 플러스 삼이라는 그래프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아 이거 빼기네요. 그죠? 예. 이걸 연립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뭐 깔끔하게 그냥 대입으로 가죠. 예. 대입하면 x 플러스 삼은 마이너스 x 빼기 이가 돼서요. 이엑스가 마이너스 오니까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겠고 y는 그러면 이분의 일 나오겠네요. 자, 가볼까요? 그럼 여기서 얘가 빵 되는가? 그죠? 그러면 x는 얼마? 마이너스 a가 되는 거고, 자, 얘는 계수분의 계수니까 얼마? b가 되는 거겠죠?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x가 여기 있죠? 마이너스 이분의 오.
그러니까 A는 얼마다? 이분의 오가 되겠고 B는 얼마? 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문제 <clears throat> 아, 왜 갑자기 사례가 걸려가지고 이비에서 A를 빼면 일 빼기 이분의 오를 하니까 정답은 얼마? 그쵸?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음. 좌표 평면 위에 점 요것과 곡선 요거 위에 점이 있는데 임의의 점인가 봐요. 거기를 움직이는 점 Q가 아, 있답니다. 선부 피큐 길이의 최소값이 M일 때 그 제곱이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 음. 자, 먼저 여러분들 이게 센스 있게 좀 보시려면요. 얘가 빵 되는 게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점근선 x는 마이너스 이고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하면 얼마? 마이너스 일이죠. 그게 그대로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대칭점이라는 얘기입니다. 됐습니까? 아, 그렇구나. 그러한 얘기구나. 자, 어쨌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아, 요, 요 표준형 한번 좀 바꿔드릴까, 여러분들? 자, 이거 빵 되는 거 얼마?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삼이 되죠? x의 계수는 x의 계수. 이렇게 이제 되겠죠? 예, 예. 웬만하면 정말 정확하게 해드리는 게 좋으니까. 자, 그림을 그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문제에서는 그림을 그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아이고, 밑으로 더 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여기는 현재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요. 여기가 네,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점은 요거, 요 점을 얘기하고 있네요. 예, 요 점이고요. 그 다음에 정확하게 좀 그리기 위해서 영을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양수니까 이분의 일이 뭐 대충 요쯤이다라고 해본다면 요건 색깔을 좀 바꿔서 예, 요러한 그래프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요 그래프는 y는 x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돼서 당연히 막 요쯤 되겠죠, 여러분들. 요쯤. 요쯤 되겠죠. 예. 그래서 요 두 점 사이 요, 요, 요 거리를 구해주면 되겠죠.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됐습니까? 여기가 P가 되겠고 여러분이 Q가 된대요. 자, 그럼 우린 배웠습니다. 자, 보세요. 우리 다 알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음. 자, 일단 여기 나와 있는 조놈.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기본형에서는 y는 풀마 x에 대해서 대칭인데 당연히 움직여가는 거예요. 점근선만큼. 그러니까 x축으로 지금 얼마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그대로 얘가 아까 점근선이라고 그랬죠. 네, 대칭점이니까 이렇게 이동을 한 겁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바뀌나요? 그쵸? 어, x축으로 마이너스 이니까 플러스 이. 왜냐면 직선도 바뀌겠지. 그지? 원래는 y는 풀마 x에 대해 대칭이었는데 점근선만큼 그대로 얘도 움직일 거 아닙니까? 그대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모르시면 안 됩니다. 예. 그러면 요거는 플러스일 때는 플러스일 때는 x 플러스 이 빼기 일이니까 요거가 되겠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일 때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빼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하, 여기는 요놈이 노, 노란색으로 할까? 요놈이 지금 현재 y는 뭐가 되죠? 네, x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 요놈이 아마 이렇게 되는 거겠죠? 이렇게. 근데 저 밑에는 의미가 없죠. 지금 현재. 음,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어, 그래서 어, 제가 지금 현재 요 하나만 지금 그린 거니까 요걸로 하겠습니다. 물론 요 밑에도 있으니까 어느 정도 Q점이 요점에 하나 저 밑에도 있자 맞는데 그냥 요 하나만 보자고 지금. 알겠지? 어차피 좌우 대칭이잖아. 맞죠? 어, 그래서 이렇게 가보자. 그럼 뭐 할 거냐? 요 Q라는 점은 요 두 개를 가지고 뭐 할 거다? 그렇죠. 연립을 할 겁니다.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자, 가봅니다. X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를 x 플러스 일. 연립해서 한번 구해볼게요. 이렇게 곱하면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 삽질을 조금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예. 전개하면 x제곱. 자, 삼 엑스 넘어오면 플러스 x니까 사 엑스. 이 넘어오면 일 되겠네요. 아이고야. 안타깝다. <laughs> 어쩔 수 없다. 인수분해가 안 돼서 그냥 쓸게요. 어휴. 요거, 자, 이로 나누면 이죠. 이렇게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풀마루트 b prime 제곱 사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지금 제가 뭐 요거 양수 쪽 하나만 한 거니까 요 점은 그러면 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아, 루트 삼 이렇게 되고, 아, 지금은 여러분들 요거 음수죠? 맞죠? 제가 지금 그림을 그냥 대충 그려서 그래요. 실질적으로는 여기에서 만나는 거네. 어, 그죠? 그러니까 어, 요거 왜 음수인데 일사분면을 그렸나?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대충 그렸기 때문에 잘못 그렸다는 얘기죠. 거기다가 이제 여기, 예, 요거 x에다가 요거 집어넣으면 일만 집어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이렇게 돼서 실질적인 요 점은 이사분면이네요. 예, 점 대충 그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됐죠? 자, 다 됐네요. P라는 점의 좌표는 아까 그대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였죠. 자, 따라서 이제 피큐의 길이를 우리가 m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아, 결국 이 피큐의 길이가 현재 m이죠. 그래서 문제에서 m제곱을 물어봤기 때문에 아, 루트 씌우기 귀찮다. 그죠? 그래서 m제곱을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이거 루트 안 씌운다면서, 그죠? 예, 여기서 그거 빼니까 얼마? 루트 삼에 제곱하면 삼. 요거에서 이거 빼면 루트 삼. 또 제곱하면 삼. 그러니까 답은 얼마다? 아, 육이다. 아, 이렇게 여러분들 예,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